저는 이제 예전에 요거 하면서 노가리를 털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쓰리엔 일케이는 믿고 거르는 저도 그냥 평범한 게이머입니다. 그거는 이제 현질 유도, 과금 유도가 너무너무 심해가지고 음, 그 게임이 아니라 거의 도박에 가까울 수준으로 심각해졌기 때문에 거르는 편이기는 한데, 아 근데 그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그래픽의 게임이 하나가 나왔는데 또 하필이면 넥슨이에요. 아, 왜 뭐더라 그게? 새로 오픈한, 새로 오픈하려면 모바일 게임이 있던데 거의 트리 오브 세이비어 그거랑 그래픽이 비슷한 그게 있거든요. 근데 그게 딱 봐도 벌써 그런 과금 시스템 문제가 나왔어요. 브이아이피 시스템 당연하거니와 어, 가챠 시스템인데 캐릭터도 따로 뽑아야 돼. 캐릭터랑 장비랑 한꺼번에 나오는 그런 가챠를 넣어놨어요. 이렇게 되면 이제 확률이 절반이 되죠. 전 아이템을 먹고 싶은데 캐릭터가 나온다는 그런 가정이 되고, 캐릭터를 갖고 싶은데 아이템이 나와가지고 또 그런 원하는 것이 안 나오는 또 절반 확률의 그런 제도를 넣어놨기는 했는데, 아, 망게임이긴 하지만은 전 솔직히 진짜 트리 오브 세이비어의 그 특유의 아기자기한 도트 그래픽, 동화풍의 그래픽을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, 진짜로. 그래서 예전에 일본, 일부러 저 일본 옛날에 알피지, 그러니까 싱글 알피지 패키지 게임도 그런 것만 골라서 했습니다. 예를 들면 쯔바이라던가 뭐 그런 도트 그래픽의 이 점 오 디풍의 그런 그래픽. 그래서 제가 라그나로크를 그렇게 좋아하고, 어, 트리 오브 세이비어를 좋아한다고 말씀드렸고, 요런 식인데, 아, 이번에 모바일 게임 중에 또 그런 게임이 넥슨에서 하나 나오네요. 아, 뭐 게임이 뭐였더라 그게. 지금 요 사냥하고 잠깐 찾아봐야 되겠습니다. 잠시만요. 빨리 죽어봐 너거. 다 됐나? 오케이, 요거 잠시 찾아보도록 하죠. 아, 최근에 막 선전하던데 뭐였더라? 어, 어디 보자. 그거가 아, 스피릿 위시지 싶은데 잠시만요. 맞는 것 같네요. 아, 스피릿 위시 맞는 거 맞네. 이렇게 해서 스피릿 위시라는 그 정말 그래픽 이제 찾아보시면은 정말 그래픽이 제가 말씀드렸던 딱 그 그래픽일 거예요. 약간 이 점 오 디풍의 아기자기한 도트 그래픽 감성의 그런 캐릭터들이 나오는, 음, 그런 알피지에 심지어 세 명을 한꺼번에 조종할 수 있죠. 딜러, 탱커, 서포터 해가지고 요렇게 그런 뭐 약간 뭐라 해야 될까, 막 그라나도 에스파다라고 해야 될까, 아니면 그 세 명을 한꺼번에 조종하는 시스템이 뭐 있었더라? 뭐 아무튼 그런 시스템의 게임인데 일단 다른 건 몰라도 그래픽이 너무너무 제 스타일이에요. 진짜 그냥 딱 저거예요. 그냥 저 게임이에요. 음흠.
그렇게 해서 조금 하, 또 다시 한번 미워도 다시 한번이라는 심정으로 손을 한번 대줄까 싶기도 한데 넥슨을 믿어서 좋은 적이 한 번도 없기 때문에 고민도 되고 그렇네요. 일단 지금 염두는 해두고 있습니다. 일단 음. 마치 모바일 게임도 그냥 저 아이패드 그냥 요거 하나 있는 거 그렇게 동영상이나 요런 거 용도지만은 그래도 게임 하나 돌려주면은 좋을 것 같아 가지고 자동 사냥이 있다는 전제 하에는 잠깐 켜놓고 해도 될 것 같기는 합니다. 음, 물론 거상을 주로 돌리면서 해야 되겠지만 그렇게 되면 자동 사냥이 있다면은 여기다가 켜놓고 요렇게 거상 마우스를 돌리면은 그럼 된다는 소리겠네요. <laughs> 그런 형식의 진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일단 스피릿 위시는 정말 제 감성에 맞는 게임이라서 믿고 걸러야 되는 쓰리엔 일케이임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한번 염두는 해두고 있습니다. 염두만. 아마 근데 잠깐 현질은 안하고 같이 그냥 맛은 조금 볼 그럴 계획은 있는 것 같아요. 음, 워낙 정말 제 취향에, 취향 저격의 그래픽이라 가지고 와, 저건 정말 거부할 수가 없네요. 엄마야.